안녕, 나 와이. 오늘은 태어나기 전 기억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
うち
神様みたいな人いなかった？
大仏いた。
みんなが思うようなあのなんだ大大仏みたいな。
大仏さん
영상 속 어린아이처럼 자신이 태어나기 전 일을 기억하는 아이들이 많아. 어떤 어린이는 자기가 엄마가 오기 전 구름 위에 살면서 신과 함께 살았다고 말했어. 어떤 어린이들은 이렇게 말했지. 난 하늘에서 엄마의 상냥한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엄마 뱃속에 들어가기로 했죠. 그렇다면 태내 기억이란 정확히 무엇일까? 구체적인 사례에 들어가기 전 일본의 유명한 산부인과 의사 이케가와 아키라를 소개해볼게. 그는 실제로 태아기 기억에 대한 사례를 일찍이 영어 문헌에서 읽은 적이 있었어. 하지만 의학계에선 일반적으로 태아는 엄마 몸에서 기억을 발달시킬 수 없다고 받아들여지고 있었어. 그래서 그는 태아기 기억에 대해 전혀 믿지 않았지. 그러던 중 같은 산부인과에 근무하는 동료들로부터 태아의 기억에 대한 이야기를 점점 더 많이 듣게 됐어. 그래서 그는 끊임없는 의구심이 생기기 시작했지. 정말 그런 게 있을까? 한 동료의 손자는 자신이 태어났을 때의 장면에 대해 글을 쓰기도 했어. 엄마 뱃속에서 칼이 찔리는 걸 봤어요. 누군가 제 발을 잡아당겼죠. 너무 무서워서 울었어요. 그리고 제 코에 튜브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기분이 나빴죠. 아이가 세세한 부분까지 묘사해내자 이케가와 아키라는 깜짝 놀라 아이의 출생 기록을 찾아봤어. 그 당시 잘못된 태아의 위치로 제왕절개로 태어났고 아이의 엄마는 그가 발부터 당겨 올려졌다는 사실을 전혀 몰랐어. 이 말은 즉 어린아이의 기억은 완전히 자신, 그 아이 자신으로부터 나왔던 거야. 그때부터 이케가와 아키라는 태아기 기억에 대한 다양한 자료를 수집하기 시작했어. 몇 년 동안 그는 삼천육백일 명의 부모를 인터뷰한 결과 삼십삼 퍼센트의 아이들이 태아의 기억을 가지고 있고 이십일 퍼센트가 출생 당시 기억을 가지고 있음을 발견했어. 일본에서는 태아 기억의 아주 유명한 사례도 있어. 한 어린 소녀가 두 살이 넘었을 때 엄마한테 이렇게 얘기했어. 엄마 뱃속에 아이가 생겼어요. 엄마는 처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았어. 아, 아마도 어려서 하는 소리일 거야. 며칠 후 딸이 그림을 그리는 걸 봤어. 엄마는 이렇게 물었지. 누구야? 어린 소녀는 이렇게 말했어. 이건 엄마 뱃속에 있는 작은 아기야. 엄마는 웃으며 말했어. 엄마 뱃속엔 아이가 없단다. 결국 며칠이 지나고 나서야 깨달았지. 엄마는 자신이 임신한 것을 알게 됐어.
그렇게 엄마는 생각했어. 아, 이건 아마 우연일 거야. 그녀는 딸에게 이렇게 물었어. 엄마 뱃속에 남동생이야? 여동생이야? 어린 소녀는 말했어. 여동생. 하늘 아래에 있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야. 이 순간까지 엄마는 여전히 딸의 말을 믿지 않았어. 몇 달 뒤 산부인과 검진에서 의사가 딸아이를 임신했다고 말할 줄 몰랐지. 엄마는 너무 놀라 어린 소녀에게 물었어. 엄마 뱃속에 여동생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았어? 딸아이가 말했어. 내가 전에 하늘 아래에 있을 때 그녀는 내 가장 친한 친구였어요. 우리 둘은 그때 같은 엄마를 선택하기로 약속했어. 그리고 좋은 자매가 되고, 그래서 이번에 온 거예요. 그리고 엄마는 이렇게 물었어. 그런데 너희들은 왜 나를 엄마로 선택한 거야? 그 어린 소녀는 답했지. 왜냐하면 엄마는 너무 상냥하니까. 사실 우리는 하늘에서 모든 엄마, 아빠를 볼 수 있는데 그 속에서 가장 많이 웃는 사람은 엄마와 아빠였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가서 당신의 자녀가 되겠다고 이야기했어요. 사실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어. 자녀가 하늘에서 부모를 선택한다는 말이 사실이라면 모든 이는 온화하고 사랑스럽고 부유한 부모를 선택해야 하지 않을까? 근데 우리 부모님들은 왜 가난한 거지? 음, 또는 왜 아주 무섭게 대하는 걸까? 사실 그렇지 않아. 어린아이의 마음은 매우 단순해. 이익만 따지는 공리심이 강하지 않지. 그리고 어떤 아이들은 왜 지금의 엄마, 아빠를 선택했냐고 물었을 때 그들은 이렇게 말했어. 엄마 아빠가 항상 싸우는 걸 봤는데 내가 오면 다투는 걸 멈출 수 있길 바랬어요. 또 어떤 아이들은 말했어. 난 외로운 엄마를 보고 엄마랑 함께 있고 싶었어요. 아님 엄마가 너무 슬퍼 보여서 엄마를 기쁘게 해주고 싶었어요. 나는 엄마가 우는 걸 보고 엄마를 돕고 싶었어. 보시다시피 어린아이들은 부모를 선택할 때 생각은 매우 단순해. 하지만 어떤 어린이는 엄마와 다투고 나서 소리쳤어. 제가 엄마로 선택한 이유는 대기줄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제야 왜 대기줄이 없는지 알겠어요. 친구들, 다시 한 번 더 기회가 주어진다면 여전히 지금의 부모님을 선택할 거야? 자, 이 어린 일본 소녀의 이야기로 돌아가자. 그녀의 엄마는 물었어. 그러면 엄마한테 어떻게 온 거야? 딸이 말했어. 엄마 아빠를 선택한 후 하나님은 우리를 미끄럼틀 위로 데려가셨어. 우리가 그 위에 앉으면 엄마 뱃속으로 미끄러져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미끄럼틀은 정말 매우 길어서 우리 둘이 함께 미끄러져 내려갔어요. 엄마는 딸의 말을 듣고 매우 재밌어했어.
하지만 그 다음 말에 소름이 돋았지. 우리 둘이 처음에 같이 내려갔다고 했는데 그녀의 속도가 너무 빨라서 갑자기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곤 점점 더 느려지다가 멈췄는데 하나님이 저를 다시 데려가셨어요. 그때는 엄마 뱃속에 먼저 들어가 있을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앞으로 제 언니가 될 거라 생각했죠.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미끄럼틀에 다시 데려다 주셨을 때 그녀가 하늘로 돌아온 것을 봤어요. 왜 돌아왔냐고 물었더니 사탕을 깜빡했대요. 엄마가 이 이야기를 듣고 왜 충격을 받았는지 짐작이 돼? 응, 엄마가 한번 유산한 적이 있기 때문이야. 어린 소녀가 말했어. 이 미끄럼틀은 너무 길어서 미끄러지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실패하기 쉬워요. 성공률이 그리 높지 않고요. 하지만 엄마를 알아본 후에는 모든 아이들이 다시 또 다시 몇 번이고 시도해요. 엄마의 뱃속에 들어갈 수 있을 때까지요. 이케가와 아키라 박사와의 인터뷰에 따르면 미끄럼틀 외에도 낙하산을 타고 엄마에게 오는 아이들이 있다고 해. 엄마의 뱃속까지 오는 길이 멀기 때문에 미끄럼틀이나 낙하산을 조심하지 않으면 다칠 수도 있대. 이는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장애를 가지고 태어나는 아이들 중 일부에 해당한다고 해. 많은 부모들이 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내 아이가 질병이나 장애를 갖게 된 건 내가 나쁜 짓을 해서 벌을 받았기 때문일 거야. 아니, 오히려 하늘에 있는 동안 당신의 친절과 책임감을 보고 굳은 용기로 당신을 선택한 것은 바로 이 아이들인 거야. 다만 당신에게 가는 그 길, 다시 또 다시 그렇게 시도하고 미끄럼틀을 타다 그 빠른 속도에 다쳤던 거지. 하지만 그때도 그 아이들은 포기하지 않았어. 신은 몇 번이고 그 아이들에게 물었어. 여전히 너의 부모로 선택해야 하느냐? 그들은 주저하지 않고 다시 당신에게 가는 미끄럼틀에 올라탔어. 여기서 유산한 경험이 있는 가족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싶은 게 있어. 아이가 하늘로 돌아간다는 것은 절대 엄마, 아빠를 슬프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아마도 그 일본 소녀처럼 하늘에 남겨진 사탕을 가지러 간 것일지도. 이케가와 아키라 선생님의 책에 나와 있는 이야기인데 다섯 살짜리 남자아이가 유산한 경험이 있는 그의 엄마에게 말했어. 그 전에 아기도 저였어요. 그때 이미 엄마, 아빠를 선택했지만 일단 와서 확인하고 싶었어요. 미안해요, 엄마. 이번에는 진짜 왔어요. 다시는 안 갈 거예요. 조금만 더 기다려보자. 아이들은 자신의 선택을 포기하지 않아. 반드시 다시 찾아올 거야. 이케가와 아키라 박사의 기록에 따르면 태내 기억을 이야기하는 아이들은 모두 나이가 어렸어. 서너 살 정도? 나이가 들수록 태어나기 전의 기억은 점차 사라졌어.
하지만 모든 아이들이 스스로 부모를 선택하는 것은 아니래. 어떤 아이들은 신이 그들을 위해 선택해줬다고 말했어. 그리고 그들의 등 뒤에 날개를 달아주었대. 천사는 그들을 데리고 엄마의 뱃속으로 같이 들어갔고 그때 그의 날개를 가져갔다고 해. 부모 외에도 많은 어린이들이 하늘에 있을 때 가장 친한 친구와 함께 같은 엄마를 선택해 형제자매가 되기로 결정했다고 이야기했어. 누가 먼저 엄마 뱃속으로 갈지를 가지고 가위바위보로 결정하기도 한대. 그리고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엄마의 감정을 느낄 수 있어. 이때 아빠가 말을 거의 하지 않거나 엄마를 공격적으로 대하면 자연스럽게 아빠를 미워하게 된다고 해. 이십 년간의 연구에서 이케가와 아키라 박사는 태아 기억의 존재를 확실히 확인했어. 하지만 안타깝게도 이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었어. 그러면 이 영상을 본 친구들 중 태아 기억이 있는 친구들이 있을까? 아님 비슷한 경험을 한 아이들을 알고 있어. 있다면 공유하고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아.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에 또 보자.